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스팅어 클린입니다. 당신은 어떻게 여기로 왔나요? 설마 당신의 아이들을 찾으러 오신 건가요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루키리스 윌리엄입니다. 이곳은 Care of Kinkin 3층입니다.
킨킨, 내 말은 자네의 아이들을 찾는 것을 도와줄 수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.
모두 주목! 여기서 나가세요. 킨킨은 악마화가 되고 있습니다. 모두들 얼른 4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도망가세요.